첫 소식입니다. 마포를 넘어 서울의 대표적 해돋이 명소 하늘공원에서 신년맞이 해맞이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3년 만에 돌아온 축제인데요. 아름다운 일출과 함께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활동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파와 안전사고를 대비해 철저한 관리도 준비되어 있는 만큼 하늘공원에 오셔서 계묘년의 시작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마포구는 새해를 맞이해 대표적 해돋이 명소인 하늘공원에서 2023 하늘공원 해맞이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오는 1월 1일 오전 7시 구민 소망 인터뷰와 대북 공연을 시작으로 일출 감상, 해맞이 퍼포먼스, 새해 인사 등을 진행합니다. 또한 소원지를 작성해 매달아 소원을 기원하는 새해 소원나무, 새해 희망 문구를 하늘에 띄우는 라이트벌룬 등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했습니다. 한편 주민 쉼터 운영, 안전요원 배치, 교통질서 유지 및 소방 구급차 상시대기 등 안전사고 예방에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토끼띠의 해를 맞이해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자리인 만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은혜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